Hello.
진짜? <laughs> Can I buy SIM card?
Ah, okay.
Money exchange also.
Yeah.
Yes.
Hello.
<laughs> 야, 뭐 가격이 괜찮아요? 괜찮은 거 맞나? Can?
Yeah, yeah, on Vietnam.
어, all Vietnam.
forty-five day.
어, 뭐 타이, 어, 바짱.
ba trăm à 삼십만 동.
어, 어, 삼십만 동. <laughs> 어, 오케이, please. Can I Korea one?
Korea won today, Oman 구십만 동.
구십만 동. 저는 이제 그 유심 잘 끝마쳤고요. 유심 같은 경우에는 어, 사십오 일도 됩니다. 된다고 그래서 했는데 삼십만 동 팔 기가라고 그러는 줄 알고 데이터 쓰는데 좀 적지 않을까 싶었는데 팔백 기가 뭐 거의 무제한으로다가 이제 쓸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됐고요. 환전은 제가 이제 오만 원권을 가져왔는데 뭐 다낭 같은 경우에는 뭐 잘 해주죠. 잘 해주는데 글쎄요, 오만 원에 구십만 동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어요. 다낭이 이제 십이월 달까지는 이제 뭐 우기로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비수기거든요. 뭐 비수기 때 뭐 호텔이나 이런 게 좀 싸지 않습니까? 뭐 항공료도 이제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 뭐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가성비를 노린, 어, 다낭 여행을 이제 계획을 했는데 항공료도 에어로케이 팔만 원대로 끊어서 왔거든요. 그래도 이제 무척 저렴하지 않습니까? 저는 이게 어디 무슨 외항사인 줄 알았는데 에어로케이를 이제 거꾸로 뒤집어서 읽어보면은 그게 코리아예요. 어, 한국 저가 항공사였고 뭐 삼십 분씩 연착 한 두어 번 두드려 맞고, 어, 정신 차려 보니까 다낭 공항에 이제 뭐 두 시가 넘은 시간에 이제 떨어졌습니다. 사실은 이제 공항부터 입국을 해가지고 뭐 유심이나 뭐 환전, 뭐 그랩 타는 뭐 그런 절차까지 해서 한번 싹 뭐 소개를 해드려야지 이제 그 정상적인 건데 새벽 두 시가 넘어가 버리니까 뭐 아무것도 안 하더라고요. 뭐 에이티엠기 이제 소량의 돈을 뽑아가지고 이제 뭐 택시 타고 왔고요. 뭐 다낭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치안도 많이 안정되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아 뭐 무탈하게 뭐 이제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이야, 이게 뭡니까 이거? 야, 어느새 뭐 일주일이 다 됐어요. 좀 본격적으로다가 이제 여행을 좀 해보고자 했는데 또 삼 일 동안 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여기는 다낭이고요. 이제 뭐 십일월 말로다가 이제 치달아 가고 있는데, 야, 이 뭐 지도상 지금 뭐 베트남 여기저기 홍수 소식이 많습니다. 그나마 이제 다낭은 사정이 좀 나은 편 같고, 뭐 나트랑이니 꾸이년이니 뭐 하다못해 저 내륙 지방까지 그 홍수 표시가 이제 굉장히 많이들 나 있거든요. 뭐 그런 와중에도 뭐 저런 태극권도 좀 하고, 뭐 놀러 온 사람들은 바빠요. 그나저나 이제 뭐 큰일이 났습니다. 말 그대로 이제 좀 가성비 있는 컨텐츠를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비행기 내릴 때서부터 좀 많이 말린 기분이 들어요. 저는 다낭의 미케비치 해변을 지금 걷고 있고요. 어, 보니까 좀 나트랑하고도 좀 비슷한 모습이 보이네요. 이렇게 또 멋있는 바닷가 풍경과 함께 자, 또, 또 대도시의 또 향기도 느낄 수 있는 휴양과 엔터테인먼트한 뭐 여러 가지 또 요소들을 갖춘 뭐 그런 곳 같습니다. 이제 뭐 아직까지는 그림의 떡이고요. 빨리 좀 나가봐가지고 좀 여기저기 휘젓고 다니고 싶은데 아직은 이 경계 경보가 해제가 되지 않았어요. 잠깐 뭐 해변 산책만 하고 들어가는 걸로. 오, 딱 보니까 이제 뭐 또 한바탕 할 기세다. 도망가야겠습니다. 뭐 앞에 지금 뭐 조깅을 하시는 것 같은데, 야, 뭐 어떻게 저랑 걷는 속도랑 비슷해요. 아, 뭐 그래도 바닷가 산책하기로는 끝내주는데요. 자, 뭐 기왕 나왔으니까 뭐 커피라도 한 잔 먹고 들어가면 좋겠는데, 여기 뭐 길거리 카페 하나 있습니다. 커피집이 아니라 파스타집이네. 야, 엉뚱한 데 가서 커피 달라고 그럴 뻔했어요. 개망신 당할 뻔했습니다. 그래요. 이거는 누가 봐도 커피죠. 글쎄 이제 뭐 바닷가 바로 끼고 있어서 그런지 조금 비싼 것 같아요. 까만. 이거는 이제 뭐 카페 스어더라고 이제 뭐 베트남 연유 커피입니다. 그 진한 블랙 커피에다가 연유를 넣어서 이제 만든 건데, 아직 제가 안 먹었는데 주담한 것 같은 게 아니라 이게 뭐 워낙 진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얼음이 녹으면은 같이 먹어야 좋거든요. 이게 승질이 급해가지고 그냥 쭉, 쭉쭉 빨아 먹어요. 금방 먹습니다. 뭐 제가 뭐 비수기네 뭐네 뭐가 해도 뭐 한국 사람들 어딜 가나 많습니다. 다낭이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가성비가 좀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이제 많이들 오시거든요. 그런데 그 와중에도 한 다리 건너 하나는 뭐 한국 분들이 보일 정도로 뭐 대단한 위용이에요. 카메라 없이 다닐 때는 뭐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는데 이 카메라 들고 다니려니까 아, 이. 자, 이제 저는 숙소에 들어왔고요. 야, ocean view가 끝내줍니다만은 뭐 아쉽게도 이제 제 방은 아니고 제 방 한번 구경시켜 드려야죠. 자, 저는 이제 뭐 방을 한번 또 옮겼습니다. 그 사이에. 자, 여기는 이제 뭐 만 칠천 원 정도 되는 이제 공간인데 뭐 그럴듯하죠. 괜찮습니다. 뭐 다낭이 확실히 숙소 가격이 좀 싼 것 같아요. 자, 뭐 나름 창문이 하나 있고요. 뭐 열립니다. 뭐 시야가 이제 많이 제한되긴 하지만 어, city view 뭐 나름 액자 같은, 뭐 혼자 지내기에는 굉장히 넉넉한 공간인데 어, 아주 저렴한 가격에 지금 잘 묵고 있습니다. 지금 내일 한 삼 일 정도 더 연장을 할까 싶어요. 뭐 아직은 이제 뭐 다낭을 제대로 구경을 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마음이 좀 조급한 부분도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좀 릴렉스를 해야 되겠죠. Can I buy ticket?
Okay.
Yes.
Can I have your room number?
어, 모콘콤스.
Bye.
바. 어.
Yes. <laughs>
여섯 시 반부터 아홉 시 반까지. Good morning.
Thank you so much. Um, we have our extension. Do you?
어, egg fry please. Yes. 자, 제가 좋아하는 빵 시리즈만 단출하게 이렇게 있습니다. 예, 뭐 가격에 걸맞는 저에게는 뭐 맞춤형 조식 뷔페라고 할 수 있어요. 제가 어디 오성급 호텔을 가도 먹는 건 요거랑 똑같거든요. 자, 저 식빵 안에다 다 때려 놓으면 됩니다. 이건 예의상 넣는 거예요. 예, 군대리아 햄버거를 생각하면은 이게 절대 이상한 조합이 아니죠. 잘 먹었습니다. 야, 이거 뭐 사람들이 꽤 많이 하던데 이거 뭐 좀 쓸만한 겁니까? 육 분에 오백 원. 자, 이 공간은 뭐 제가 항시 고민을 하는 공간이죠. 호텔 로비, 어른들의 휴식처. 쌍으로 있어요. 자, 이제 뭐 오늘은 날씨가 좀 어떤지 잠깐 뭐 좀 분위기 파악 좀 해보죠. 이거 또 오늘도 못 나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. 일단 뭐 비는 안 옵니다. 가성비의 여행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거 뭐 점점 더 궁색해지는 것 같아요. 이야, 이거는 뭐가 이렇게 대단하네. 여기도 식당인가? 아, 식당이네. 우와, 여기 바다에서 잡았나 봐요. 가스? 뭐 이런 생선인 것 같은데 키로당 칠십오만 동. 그러면 얼마입니까? 그래요. 비싼 건지 싼 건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야, 여기 뭐 생선 종류 엄청 다양하다. 우와, 이거 뭐냐 이거? 야, 이거 뭐 수산시장 저리 가란데? 이거 그냥 뭐 아쿠아리움 아닙니까?
소라가 머리통만 해요. 자, 이런 게 뭐 crayfish 뭐 그런 거 아닙니까? 오, 깜짝이야. 어, 더듬이가 막 제 손을 막 탁탁탁탁 쳐요. 어, 나 좀 사달라는 듯이. 뭐 대단합니다. 좀 신기하게 생겨가지고 보는 맛도 있어요. 진짜 웬만한 아쿠아리움보다 낫습니다, 이거. 딱 보니까 여기서 이제 뭐 구매를 해가지고 신선한 해산물을, 그래서 이제 여기서 조리를 해서 어, 이제 뭐 저런 데서 먹는 건가 봅니다. 자, 무척이나 가성비 있는 여행, 무료 아쿠아리움. 지금 뭐 날이 이상하니까 뭐 제정신이 아니에요. 이게 뭐 날씨 상황은 여전히 좋지 않습니다. 아, 이게 뭐 어디 돌아다니고 뭐 그럴 때는 아니에요. 제가 예상했던 거랑은 좀 맞지가 않습니다. 사실은 제가 뭐 우기에 비수기에 뭐 가성비 있는 여행을 소개를 시켜드린다 하면서 오면서도 어 뭐 스콜성으로다가 이제 뭐 비가 뭐 하루에 한 뭐 서너 차례 오더라도 쨍 하면서 또 밝은 날도 이제 보이고, 또 그러면서 이제 재미있게 열심히 돌아다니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마음 같지가 않아요. 이게 지금 폭풍이 안 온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사실은 이 컨텐츠의 방향이 뭐 비록 우기이고 비수기이긴 하지만은 뭘 잘 선택해서 놀면은 뭐 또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다, 뭐 좀 이런 메시지를 전해드리는 쪽으로다가 좀 방향을 잡으려고 했는데 이거 뭐 또 함부로다가 이렇게 또 추천해 드릴 수도 없는 상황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. 아, 괴롭다 진짜. 제가 이제 사실 절망에 좀 빠져 있는데 지금 저쪽에 보이실려나 모르겠어요. 저 하얗게 저기 큰 불상 같은 게 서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요. 저거 다낭 여행하면은 꼭 와봐야 되는데 아닙니까? 지금 뭐 먹구름이 새까맣게 껴 있는데 공교롭게 그쪽에 좀 하얀 구름들이 조금 있어요. 저기 어딘지 좀 검색해봐서 뭐 한번 갈 수 있으면 가보겠습니다. 예, 다낭 불상 이름 딱 치니까 딱 나옵니다. 린응사, 해수관음상으로는 베트남 최대 규모의 아, 불상이고. 그래요. 제가 뭐 동남아에서는 이제 뭐 부처님 얼굴을 뭐 더 이상 보고 싶지는 않았는데 답답해요, 답답해. 사실 뭐 컨디션도 썩 좋지는 않습니다. 제 목소리 뭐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감기만 웅팡 걸렸어요. 제가 이번에는 어플을 그랩 말고 또 다른 어플도 하나 다운을 받아왔거든요. 인드라이브라고 해가지고 베트남 로컬 어플이거든요.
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랩에 비해서 이제 좀 가격이 좀 저렴하다고 알고 있는데, 대신에 베트남 말 좀 친화적이라 가지고 한글이나 영어가 이렇게 좀 있기는 있는데 그랩 어플에 비해서는 조금 취약한 편이에요. 자, 이렇게 뭐 그랩을 켰으면은 그냥 한글로다가 그냥 딱 나오지 않습니까? 여기다가 현 위치가 뭐 저절로 표시가 돼 있기 때문에, 자, 영흥사 탑승 위치 선택해서, 자, 보면은 이렇게 쫙 나오거든요. 그러면은 뭐 평균 금액이 지금 사 인승 차 기준으로다가 보통 우리가 타는 십이만 칠천 동 정도 나옵니다. 십이만 칠천 동 정도가 이제 나오는 거고, 인드라이브 앱을 다시 한번 켜볼게요. 자, 일단 뭐 인드라이브 앱을 켰는데, 어, 이거 픽업 포인트가 명확하지가 않아요. 일단은 이게 베트남 말로 써져 있어가 있기 때문에 지도를 잘 보고 이제 뭐 파악을 해야 되겠고, 나머지는 뭐 볼까요? 이거 뭐 제가 베트남 말로 칠 수는 없으니까 그냥 한글로다가 뭐 영흥사라고 한번 쳐볼게요. 영흥사 나옵니다. 영흥사라고 치니까 나와요. 야, 안 나오게 생겼는데 뭐 나옵니다. 워낙 유명하니까 그런가? 팔만 천동, 그죠? 야, 이거 뭡니까? 그러면은 거의 꽤 저렴한데요. 절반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뭐 삼분의 이 가격 정도 합니다. 자, 물론 이제 뭐 편한 거 쓰시면 되겠지만은 뭐 그래도 저는 뭐 가성비 여행의 취지에 맞게 뭐 인드라이브 앱 뭐 처음부터 깔아봤으니까 이걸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야, 이게 뭐 무슨 경쟁처럼 경매 붙이는 것처럼 그 기사들이 가격을 제시를 하면은 그거를 누르면 됩니다. 그 중에서 제일 저렴한 거를 눌러서 자, 이제 가면 될 것 같고요. 인드라이브 앱 뭐 한번 처음 써봅니다. 진짜? 자, 일단 뭐 잘 탔습니다. 그죠? 다낭은 뭐 한국 분들이 워낙 많이 다니셨으니까 뭐 아는 길 나오면 좀 반가우시겠어요? Thank you. It's okay. Come on. 네. 뭐 좀 휑하긴 합니다만은 뭐 잘 왔고요. 저 뭐 어플 내용이 조금 낯설기는 한데 뭐 잘 왔어요. 그죠? 목적지까지 잘 왔으니까 뭐 별 다섯 개 때려서 자, 이렇게 하면은 뭐 된 거 아닙니까? 됐어요. 자, 이렇게 뭐 저렴하게 왔고요. 온 거는 온 겁니다만은 뭐 갈 데가 조금 그런데, 야, 이거 뭐 날씨 어떡합니까 이거? 이 날씨에 나온 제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만은 뭐 답답해서 살 수가 있어야 말이죠. 어, 원숭이 걸어 다닌다.
야, 그나저나 그 불상 어디 있습니까? 응? 어디 있지? 내가 분명히 봤는데. 어딨니? 이 지도 보는 거 싫어하는데 불상 여기 있고. 야, 이 불상은 있는데 나는 어디 있습니까? 내가 어디 있는지 안 나와 있어요. 야, 여기 뭐 공짜 같아요. 좋은 곳입니다. 이 뭐 저기 중국 저기 패키지 관광객들이 너무 많아요. 야, 이런 날에 오고 싶나? 뭐 말 그대로 패키지니까 뽕을 뽑아야 될 거 아닙니까? 비가 오든 말든 날짜가 되면 갈 거니까. 뭐 이해는 갑니다. 야, 찾았다. 이거구나. 뭐 영흥사는 이렇게 생겼군요. 약간 이제 중국식 냄새가 나는 절 같습니다. 뭐 약간 이순신 장군 흉내내고 있는 것 같아요. 어림이 없죠. 야, 여기서 이제 종 치는구나. 요 불상이 제가 아까 산책 나가가지고 이제 저기 단양 시내 건너편에서 봤는데 이게 보이더라고요. 이게 가만 보니까 불상에 창문도 나 있어요. 저기 뭐 들어갈 수도 있나? 사람만 조금만 더 없었어도 고즈넉하고 좋을 뻔했어요. 날씨 좋고, 어, 날씨가 좋은 건 아니죠. 덥지가 않은 거지. 음, 그러네. 진짜 들어갈 수가 있네. 어, 관음상 등짝에 창문들이 나 있다 했더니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. 뭐 멋은 있는데 이거 나는 어떻게 나옵니까? 최선의 선택. 실제로 이 해수관음상은 이제 뭐 다낭의 또 수호신 같은 존재라고 합니다. 다낭 시내를 다 굽어보고 있으니까요. 야, 뭐 인자하긴 인자하게 생겼습니다. 저랑 눈을 마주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불장 다 봤고요. 이제 저는, 어, 나는 여기가 멋있는데? 이야, 쫙 다 보이잖아요. 자, 뭐 간만에 또 확 트인 장면 보니까 뭐 기분 좋습니다. 감기는 좀 도질지언정, 비는 조금 와도 잘 온 것 같아요. 비는 주룩주룩 계속 내리네 이거. 자, 이제 뭐 밥을 좀 먹으러 가봐야겠습니다. 여기 다낭에 이제 한국인 사장님을 또 우연히 어떻게 만나가지고 뭐 저기 오징어 쌀국수 추천받았거든요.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. 아, 여긴데요. 어, bun quay. 뭐 로컬 분위기가 물씬 납니다. 이제 뭐 오징어 국수가 나왔습니다. 뭐 오징어 냄새가 확 나요.
음, 어묵이랑 새우랑 뭐 이런 거, 오징어. 일단 뭐 그냥 한번 먹어보죠. 맛있어요. 국물은 사골 육수 맛이 납니다. 음, 칼칼한 맛으로 변신. 야, 이거 깔끔한데 그냥? 내가 사실은 푸꾸옥에서도 이제 오징어 국수라고 해서 먹어봤거든요. 네, 어, 여기는 좀 틀리네, 틀리네. 야, 이 주인 아저씨가 이거 안 넣었다고, 이거 넣어야 된다고 화냅니다. 이게 뭡니까 근데 이거 뭐 좀, 이거 뭐지? 아, 이 생강즙 같은 거네. 못 먹을 맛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. 기대 이상입니다. 와, 이거 뭐 약간 로컬의 맛. 맛있어요. 제가 뭐 아까 생강 모시기 한 거 있지 않습니까? 이게 보니까 국물에 넣는 게 아니라 여기서 여기다 찍어 먹는 건가 봐요. 아, 잘 먹었습니다. 이거 뭐 정신 못 차리게 맛있어요. <laughs> Thank you. 야, 이게 육수입니다, 육수. 이제 뭐 칠만 동이고, 아, 뭐 아주 만족스러운 식사였어요.
이제 마사지 끝나면은 망고를 줍니다.
야, 진짜 징그럽게 오는구나, 징그럽게 와. 밥 좀 먹어볼까 하다가 어디 뭐 멀리도 못 나가겠어요. 아, 음, 뭐 오리온에서 이런 게 다 나옵니까? 이제 뭐 오늘 하루도 뭐 마무리 져야 되겠습니다. 아, 야, 이게 이런 게 낱개로 들어있는 거네. 아, 나는 뭐 큼지막한 게 뭐 이렇게 하나 들어있는 줄 알았더니 이제 오늘도 끝이 났습니다. 뭐 날 샜고 뭐 비수기 여행이 그렇게 만만하지는 않네요. 뭐 사실 뭐 또 비수기이고 우기라고는 하지만은 좀 약간 또 특수한 상황이 또 끼어 있다고도 합니다. 지금 뭐 베트남 전역에 뭐 또 태풍들이 지금 많이 지-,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여러 이제 침수 피해들이 또 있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사실은 좀 여행하기가 뭐 녹록치는 않은 상황인 거고, 아무튼 뭐 시간이 지금 꽤 지났는데요. 뭐 저희 다낭 입국기 이것저것 뭐 정신없는 일이 많아가지고 띄엄띄엄 뭐 이것저것 갖다 붙여가지고 좀 보기에 정신없었을 텐데, 확실히 또 가성비적으로는 또 훌륭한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. 자, 일단 뭐 항공기 가격이 쌌고요. 자, 일단은 뭐 항공기 가격이 이제 십일월 말로 가고 있기는 하지만은 뭐 저가 항공이지만은 팔만 원 정도에 끊었으니까 괜찮았고요. 그리고 또 다낭이 이제 또 숙소들이 이제 굉장히 싸고, 지금 뭐 제가 오늘 보여드린 방 이만한 게 지금 뭐 한 뭐 만 육천 원 정도 선에서 뭐 구-, 구할 수 있으니까, 사실은 뭐 베트남 자체가 뭐 가성비의 나라로 통하지만은 베트남 내에서도 관광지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가격에 이렇게 방 구하기 쉽지 않거든요. 뭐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숙소 선택에 있어서 뭐 선택의 폭이 뭐 또 굉장히 넓을 것 같고, 뭐 식당 가격도 뭐 한식집을 뭐 제쳐놓고 보면은 또 괜찮은 편이고요. 다낭은 제가 첫 여행이기 때문에 뭐 성수기 때는 뭐 가격이 또 얼만큼 크게 변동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확실히 뭐 가성비적으로는 뭐 메리트가 있는 도시다. 뭐 한글 메뉴판서부터 한글 간판서부터 뭐 한국인들을 위해서 모든 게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뭐 한국인들이 여행하기 좋은 도시다. 뭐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 지겨운 입국기 이제 끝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저는 자, 이제 뭐 날씨가 이래도 여행은 이제 뭐 계속 진행이 돼야죠.
Sometimes I get so mad, there's no controlling me. My thoughts get so bad, I'm like, I might grab a bat, I don't know.
앞으로도 또 저와 함께 또 다낭 여행, 뭐 또 즐거운 여행 또 함께 하시길 부탁드리면서, 자, 오늘도 뭐 또 여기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이 계시다면은
My wrath, my blood boils over like, oh God, here goes. I lost all feeling from my head to my toes. You said some shit that I can't let go, so just stay tuned for the rest of the show.
복 받으실 겁니다.
So have you ever felt betrayed? Switches how you see things.